First, repair the E V and escort it to the generator building.
예, 안녕하세요. 조각여우입니다.
Then grab the drug samples from the research lab.
소리가 커, 너무 커서 놀랬죠?
Finally, deliver the drug samples to the container.
딱 붙이고 말했어요. 소리가 하도 작다고 그래서 어우 진짜 소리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 마이크를 당장 못 바꿔요.
Escort the E V to the objective.
녹화 프로그램도 딴 걸로 바꿔봤는데 아, 딴 걸로 바꾸니까 이게 컴퓨터랑 좀 안 맞는지 렉이 걸리더라고요. 이만큼의 화질이랑 이거 이런 걸 못 뽑아내면서 렉이 걸려버리니까 마이크 크기만 가지고는 쓸 이유가 없죠. 그게 문제네요. 여튼 오늘도 깔끔하게 한판 해봅시다. 시작부터 이렇게 따라 따주고 스타트가 좋네요. 이게 뭐죠? 맨손으로 달려온 것 같은데 방금? 오, 예, 예, 예. 아니다, 깨졌다. 아, 아파. 오, 골드 카드네요. 아, 나 저거 갖고 싶은데. 그렇다고 지금 지르기엔 좀 아깝죠? 일단 저는 당장 방송 컴퓨터라 그런 거부터 질러야 돼요. 빨리 컴, 투컴을 해야 이제 어지간한 건 다 렉 좀 있어도 다 돌려버릴 수 있으니까 쉽게 쉽게. 이게 원컴으로 하니까 녹화랑 좀 방송까지 해야 되고 이러니까 컴퓨터 감당을 못해요. 버티질 못해. 원컴으로는. 투컴이 돼야 돼요, 확실히. 아, 이거 이 캐릭으로 안 되겠네요. 제가 스나를 들겠습니다. 역시 조각여우는 뭐다? 스나다. I'm sniper. 일단 무조건 저건 던져주세요. 스나의 필수품. 어디 있는지 알아야 돼, 일단. 이렇게 톡톡 그냥 톡톡 건드려 주시면 돼요. 이런 거 까주시고 저거를 까주는 게 중요해요. 생각보다 상당히 중요해요. 어, 열로 왔네요. 절 따려고. 좋고. 근데 우리 편이 같이 왔죠? 아, 뭐야, 주면 안돼. 렉이죠? 어우, 아파라. 뭔가 대가리 맞은 것 같아요.
아, 잘 땄는데.
You didn't revive me. Fuck your help.
닥치고 살려 좀. 야, 너 부활 있는 클래스잖아. 살리질 않네요. 저게 troll이죠. Hard troll이죠. Hard troll. 야, 나도 샷발이 좀 troll이네요. 아이고 아쉬워라. 아, 유탄 존나 아파요. 하씨. 좋고 무한 좀비 모드 던져주고, 저거 한 명 희생해가지고 가서 다 밟아서 터뜨려 주, 주, 줬으면 하는데 계속 때려주긴 하는데 죽진 않네요. 데미지가 모자라. 일단 총알을 공수해 오려고 했는데 밑에 저기 있네요. 깔끔하게 잡아주고. 이건 뭐지? 일단 총알을 재장전을 좀 하려는데 새끼 안되겠네. Medic 개돌 갑니다. 더티밤의 medic은 개돌이죠. Shotgun입니다. Shotgun은 근접 공격이니까 개돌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오, 갑자기 이속이 겁나 빠른 것 같아. 이속 지리고. 뭐야, 우리 편 저기가 아예 그거네. 안되네. 다 말려있네요. 그러면 일단 일로 가서 잡아주고 heal station 깔아주고, 우리가 medic이 없어서 좀 밀리는 것 같으니까 지금 medic으로 온 거예요. 아, 나이 죽이는 샷발 지렸고, 도망가지고 heal station
E V repaired.
잡아주고. 아, 야, 터졌다. Nice. 좀비 모드.
Heal station 더블이 졸라 크죠? 잡아주고 quadra kill 잘 잡혔어요 이거. 역시 heal station이 많으면 크네요. Heal station, heal station이 있고 없고 차이는 엄청 커요. 거기다 medic이라서 부활도 되죠. Heal station이 부러졌으니까 저는 또 옆에서 heal station 하나를
E V disabled. Repair it at once.
해주고 달려와서 살려줘요. 오, 아군이 먼저 살렸죠. 옆쪽이 비었네요. Heal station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깔면 계속 유지되죠. 좀비 모드예요, 좀비 모드. 죽으면 살고 죽으면 살고 그러고 있죠. 여러분 죽으셔도 돼요. 뒤에 medic이 든든하게 있어요. 팀이 수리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수리 안 돼, 이 새끼야. 아이고, 저기까지는 못 살려주겠네요.
Repaired. Now escort it to the objective.
앞에 있는 거 바로바로 살려주고. 저희는 일단 에스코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한 건 에스코트죠. 달려와서 이런 거 바로바로 살려줍니다. 바로 다시 heal station 깔아주시고요. 이러면 또 피가 차죠, 아군이. 이 heal station이 진짜 사소해 보이는데 정말 커요. 이렇게 따라가면서 heal station 같이 깔아줍니다. 계속. 아, 못 먹겠다. 씨.
They knocked out the E V.
아, 폭격 보고 저거 바로 저거 heal station 먹고 저거 다시 빠졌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었네요.
Repair it.
저의 반응 속도의 한계였어요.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좀 삑사리가 많이 났네요. 지금 이게 애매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제 아군도 heal station 중요성을 알았을 테니까 이제 medic을 하지 않을까 했는데 안 하네요. 이걸 medic 할걸. 계속 깔아줍니다. 이거는 cool time도 짧고 저게 어디 있는지 항상 주시해야 돼요. 이런 거 확실하게 끝장내주세요. 아, 아군이구나. 이거 왜 아무도 소리를 안 하지? 아, 소리 하고 있구나. 정면에서 하고 있냐? 대단한 놈이죠. 적군 따위 무섭지 않다. 의지의 표현. 아, headshot 때렸는데 빅살났네요. 열심히 빠져줍니다. 전 sniper니까요. 졸라 멀리서 쏠게요. 이렇게. 스나는 자리 잡는 게 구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해요. 저처럼 샷발이 안 좋다. 자리를 잘 잡으셔야 돼요. 샷발이 안 좋은데 자리를 못 잡으면 진짜 스나로는 아무것도 못해요.
스나의 가장 중요한 거 자리. 샷발이 본인이 샷발이 막 죽여준다, 막 끝장난다, 그냥 보는 순간 뭐 한 발도 안 놓친다, 다 잡는다 이러면 그냥 전진해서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자리를 항상 신경 쓰면서 게임을 하죠. 스나를 할 땐. 스나는 자리만 잘 잡으면 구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갑니다. 야, 공병 니가 수리해야지 왜 나한테 시켜? 나 sniper인데. 어, teammate repair. 그렇죠. 공병이 하는 게 빠르죠.
E V repaired, now escort it to the objective.
항상 말했지만 이건 계속 던져줘서 상대방 위치를 알려주세요.
Our E V's halfway to the objective.
롤도 보면 ward가 중요하죠. 똑같은 거예요. 저게 ward랑 똑같은데 이게 엄청 중요하죠. 이렇게 잡아주고 오는 거, 이런 거는 medic부터 살려줍니다. 어, 야, 수류탄. 아씨, 방금은 살릴 수가 없었네요. 오, 야야. 메딕이 잘 살렸는데 적군이 너무 많았죠, 여기. 지금 저희가 저기를 뚫어야 되기 때문에 저 medic으로 갑니다. 저렇게 근접한 그 건물 안에서 이제 좁은 공간에 싸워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sniper보다는 medic이죠. Turret을 설치하면 좋긴 한데 지금 저 위치가 turret을 쓸 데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설, 설치해서 이득 볼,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좀 아니죠. 이득 보기 힘들어요, 저 자리. 어, heal station이 깔려있네요. 이게 한두 방씩 그냥 툭툭 쳐주시면, 어허, 야, 애들이 안 들어가는 이유가 있었구나.
E V repaired.
어, 뭔가 뒤에서 쏜 것 같은데. 우리는 이걸 폭발시켜야 돼요. 좋았어. 잡았죠? 지금 여기 아군이 이렇게 heal station을 깔아줍니다. 잡아주시고요. 저희는 이걸 해체를 못하게 지켜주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데 숨어서 이제 이게 터질 때까지 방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기 올 거예요 아마? 그러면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쏴주시면, 방금 medic 안 죽으려고 뛰어내렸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가 안 죽으려고 뛰어내리는 게 아니라 같이 개돌했어야 돼요. 왜냐, 저희는 다 죽어도, 쟤네는 지금 다 죽어도 저걸 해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 명만 남아도 저걸 해체를 하면 성공인데 쟤는 지금 해체를 할 생각이 없죠. 터졌네요 벌써.
Heal station 깔아주시고요. Revive gun 졸라 빡시죠. 이제 뚫었으니까 다시 sniper로 바꿀게요. 잡아주시고, 스나가 이렇게 딜이 좋아서 이렇게 화력으로 밀어야 될 때는 스나가, 스나 위치가 나온다 이러면 바로 스나로 바꿔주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에요.
They knocked out the E V. Repair it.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스나는 자리, 자리가 중요하죠. 어, 야, 씨, 저게 안 맞아? 의외인데? 잡아주시고요. 좀 삑사리가 많이 났네요. 아이고, 못 잡았다. 씨.
E V repaired. Now escort it to the objective.
시끄러. 오, 야, 밑에, 씨. 개깜놀. 이런 거 바로바로 깨, 깨주면 좋은데 안 깨지네요. 깨주고, 이렇게. 이런 거 잡아주시고, 마무리. 한방.
Deliver the bloody objective. E V's at the objective.
아이고, 아씨, 화면 흔들렸어. 아, 저걸 못 맞추네요. 샷발 저주. 방금 맞췄어야지 딱 깔끔하게 이제 잡고 들어가는 건데 안타깝네요. 여기 왜 이렇게 애들이 많지?
The objective.
Medic 잡았어요. 총알 없을 텐데? 그렇지. 어야, 아, 맞다. 깜빡했네요. 쟤 죽을 때 수류탄을 떨구고 죽, 죽거든요. 그래서 쟤는 죽여놓고 좀 조심하셔야 돼요.
Objective delivered. Deliver the objective.
얘 어디 갔죠? 아군이 잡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어, 아, 여기 turret이 있구나. 내려올 필요는 없었네요. 이거 sniper는 항상 얘기하지만 또 자리, 여기가 long이 그 좀 길어요, map이.
We have the objective.
그래서 이쪽이 편해요. 잡아주시고, 수류탄 던지려고 준비하고 있죠. 필요 없어요. 잡아주세요. 이렇게 나오는 것도. 어야, 씨, 수류탄 뒤에 있죠. 살짝 빠져주시고,
Objective returned.
앞에선 다 쓸었으니까 아마 옆에서 올 거예요. 옆에 많아서. 지금 이렇게 옆에 있죠. 아씨, 저거 heal station 때문에 좀 바로는 못 잡을 것 같네요. 이렇게 돌아서 아군이 먼저 잡아버렸네요. 여기는 짧아요. 하지만 스나라도 권총은 꽤 좋아요. 연발 권총. 이렇게 잡아주시면 쉽게 쉽게 갈 수 있죠. 이거 이거 오, nice.
We have the objective.
잡았죠.
왼발 권총이라도 머리만 잘 맞춰주시면 돼요. 샷발 좋으신 분들은 진짜 권총으로도 그냥 소총 그 돌진하는 것처럼 할 수 있어요. 아, 졌나? 이겼나? 어, 이겼네요. 그새 샘플을 또 탈취해서 아군이 넣었네.
Mission accomplished. Nice work.
와, 스코어 좋고 거의 칠천 점이죠. 아, 근데 아군 일 등이 진짜 신급을 했네요. 역시 메딕이 별로 없었는데 메딕이 한 두 명인데 이 사람 솔직히 그냥, 그냥 평범하게 했고요. 아, 이 사람이 진짜 잘했네요. 점수가 어, 작살 나는데. 일단 여튼 이렇게 한 판 또 끝났어요.